안녕하세요. 타이거행크입니다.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전회의 보좌관의 회고록이 발견되자 미국은 물론 관련 국가에서 그 내용을 둘러싼 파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반도 관련 내용도 다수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권력에서 쫓겨난 네오콘의 편향된 시각의 회고록으로 안 그래도 경색된 남북관계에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우려되었는데요. 그러나 회고록에서 볼턴이 미국 매파와 일본 우익이 한반도 평화의 훼방꾼이었다는 점을 스스로 자인하면서 도리어 전쟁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문재인 대통령의 노력들이 뜻하지 않게 부각되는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 생각지 못했던 나비 효과도 생기는 것이 아닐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예비회의에서 대남 군사행동계획을 보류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이십사 일 보도했습니다. 중앙통신은 예비회의에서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는 조성된 최근 정세를 평가하고 조선인민군 총사령부가 당 중앙군사위 제칠 기 오 차 회의에 제기한 대남 군사행동계획을 보류했다고 전했는데요. 이번 북한의 조치가 어떤 이유인지는 아직까지 확실히 알려지지 않았지만 어떤 이유이건 강경대립으로 치닫고 있던 남북관계에 한숨 돌릴 여유가 생긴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존 볼턴 회고록에서 확인된 내용 중 분명한 사실은 미국 내 신보수주의자들의 농간과 일본의 방해로 분단 칠십 년을 종식하고 한반도 평화의 역사적 전환을 이룰 기회가 사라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특히 하노이 회담이 노딜로 끝나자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반색하며 기뻐했다는 내용에 있어서는 정말 분노를 금할 수가 없는데요. 이로써 미국의 판단만을 기다리는 것만으로 한반도 평화 정착을 기대할 수는 없는 것이 명백히 입증되었다는 생각이고요. 이제는 남과 북이 주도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는 현실이 만들어졌다고 보여집니다. 남과 북이 주도해 나갈 한반도 평화 공존의 길, 특히 문재인 대통령의 헌신적 노력으로 만들어진 이런 분위기를 살려나가기 위해 우리가 넘어야 할 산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민족의 평화 공존보다 미국과 일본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매국 세력, 즉 토착 왜구 세력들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정부가 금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보수 세력이 주는 돈으로 돈벌이만 생각하며 대북전단 살포를 멈추지 않고 있는 집단들, 아베 신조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일본 극우 세력과 생각을 공유하고 있는 친일 매국 세력들, 그리고 이런 세력들의 뒤에서 엄호하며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이루려는 정치 세력들과 보수 찌라시, 이런 반평화 매국 세력들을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이 앞장서 청산해 나갈 때, 그때 문재인 정부가 주도하고 남북이 자발적으로 만들어 나갈 한반도 평화 공존의 시대가 만들어지는 첫 번째 걸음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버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